안녕하세요, 구프로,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예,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뭐냐면은 <laughs> 록키마운틴입니다. 예, 록키마운틴이고 저희가 뭐 어쩌다 보니까 이제 록키마운틴까지 이렇게 그 대리점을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예, 요 보이시는 모델이 그 록키마운틴 이제 이십사 년 어, 알티튜드 파워플레이 카본 칠십 모델입니다. 이제 록키마운틴에서 이제 전기 자전거가 이제 주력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 이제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이제 앞에 이제 백칠십 밀리미터 버전의 그 인스팅, 어, 알티튜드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낮은 버전의 파워, 그 인스팅스가 있습니다. 두 가지, 알티튜드랑 인스팅스 두 가지가 있고, 알티튜, 알티튜드는 거의 약간 올마, 올마, 올마야죠. 올마. 그 올마 트래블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전기 못, 그 자전거고, 이제 알티튜드 같은 경우에는 앞에 트래블이 백칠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어, 거의 뭐 유사, 거의 다운힐에 가까운 그런 이제 트래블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옛, 옛날에 한 백팔십 밀리미터 정도면 다 다운힐이라고 불렀는데, 어쨌든 그거에 조금 부족한, 십 밀리미터 부족한 백칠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음. 요거는 최상급 모델은 아니고 요 위에 카본 구십 모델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예, swingarm 쪽, 예, swingarm 쪽까지 다 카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요거는 이제 swingarm 쪽은 알루미늄이고, 이제 메인 프레임 쪽이 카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록키마운틴을 이제 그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모터의 출력 때문에 하세요. 모터 출력. 이게 록키마운틴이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그 백팔 토크가 들어가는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들은 바로는 이 모터가, 어, 다이나미라는 이런 그 모터인데, 어, 이게 캐나다 그 국영기업 그 회사입니다. 예. 그래서 되게 좀 굵-, 굵직한 그런 이제 회사고 브랜드고, 그게 이제 캐나다 브랜드인 록키마운틴에 이제 탑재된 거고요. 음, 이제 록키마운틴은 지금 아예 이제 전기 쪽으로 이렇게 많이 기울었고요. 지금 그전에는 뭐 엑스씨, hardtail, 뭐 풀샥 이것저것 많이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주력이 지금 전기로 돼버렸고, 간략한 제원으로는 토크가 백팔이고 최대 출력이 피크 출력이 이제 칠백 와트, 그리고 최대 부스트 증폭이 삼백오십 퍼센트고 배터리 용량이 칠백이십 와트입니다. 아, 칠백이십이고, 그래서 한번 충전하시면은 뭐 거의 하루는 그냥 진짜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 토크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게 다른 브랜드와는 조금 모터 부분에서는 좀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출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 실제로 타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로키랑 다른 뭐 브랜드들 뭐 팔십오 토크 정도 되는 보쉬, 어, 유닛 탑재된 거랑 이제 한번 붙어보니까 차이가 많이 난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록키마운틴의 장점이고, 음, 이제 간략하게 이제 여기 정보로는 이제, 어, 여기 지금, 어, 제일 핵심적인 게 배터리 팩 추가가 됩니다, 이게. 그래서, 어, 어, 오버타임 팩이라는 그런 건데, 어, 요거를 외장형 배터리를 장착해서 최대 천삼십사 와트까지 효율을 높여가지고 더 오랜 시간 이제 라이딩이 가능해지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십사 년 모델부터가 이제 새로운 토크 센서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그 기본 설정 외에 추가로 이제 반응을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이까지, 어, 나, 예, 사 단계, 어, 감도 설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세밀한 세팅이 되고요. 어, 이제 여기서 로키에서 말하는 다이나믹 요 그 드라이브, 요거 사 점, 어, 요 사 점 영, 다이나믹 사 점 영 드라이브는 다른 시스템에 비해서 이제 저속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일단 전기적인 소음이 매우 적습니다. 네, 소음이 적고, 어, 이제 삼 점 영에서 삼 점 영 시스템에 있었던 그, 그 체인 슬라이더를 제거해가지고 이제 기계적인 소음까지 조금 잡았고 저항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엠티비에 최적화된 그 cadence에서 최대 칠백 와트를 낼 수 있도록 이제 사-, 어, 세팅이 됐고, 그 cadence가 팔십오 알피엠입니다. 팔십오 알피엠. 예. 그리고, 어, 일단은 극장점은 그거죠. 모터 토크죠. 예, 토크고, 음, 기존 구형은 육백칠십이 와트였는데 지금 신형은 칠백이십 와트로 변경됐고, 그리고 충전기도 달라졌어요. 충전기가, 어, 이제 이 암페어 충전기랑 사 암페어 충전기가 제공되는데, 어쨌든, 어, 급속으로 충전이 됩니다. 여기에 예, 사 암페어 충전이 되고, 어, 그리고 로키에서 말하는 이제 라이드 포 조정 시스템이 있는데, 음, 간편하게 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geometry를 조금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reach나 이런 게 좀 바뀌기도 하고요. 예, 그거는 라이더 성향에 따라, 예, 조금 이렇게 입맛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뭐 요즘 추세에 맞게 internal routing, routing 다 돼 있고요. 음, chainstay하고 시트 스테이 사이에 이제 듀얼 베어링 적용돼 가지고 이제 링크 움직이는 게 좀 더 부드럽습니다. 네, 부드럽고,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브랜드와 동일하게 이제 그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그 소프트웨어, 예, 업데이트가 지속적으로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장점이고요. 예. 어, 일단은 요 알티튜드 요 프레임은 일단은 프론트 트래블이 이제 백칠십 밀리미터고요. 어, 리어 트래블이 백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예. 그리고 인스팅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트래블이 백오십이고 뒤에가 백사십입니다. 그래서 이제 록키마운틴에서 말하기로는 요 장르가 알티튜드는 enduro고, 어, 그리고 인스팅스는 트레일입니다. 그래서 enduro 장르가 좀 더 이제 고각이나 이런, 이런 또 각 경사 센데 요런 데를 좀 더 가기 수월하고요. 음. 물론 뭐 인스팅스라고 안 될 건 아닌데 어쨌든 트래블에서 오는 그런, 어, 어떤 이점이 분명히 존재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 네, 뭐 뭐가 좋다 안 좋다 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어렵고 둘 다 이제 장점이 많은 모델이고요. 예. 아, 여기에 지금 어쨌든 뭐 록키마운틴은 뭐 전기에서는 뭐 스페셜 뭐 많죠? 포커스 이런 게 많은데 어쨌든 어, 전기 장르에서는 조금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많이. 예. 그리고 쉽게 조금 보기도 어렵고 사실, 예. 사실상 산에 가보면은 터보리버가 좀 많거든요. 사실 스페셜이 워낙 이렇게 뭐 전기 쪽으로 조금 예전부터 시작했기도 하고 그런 점을 이제 그 시장을 좀 선점하고 있는데, 그래도 로키라고 뭐 뒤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뭐 모터 부분에서는 다른 브랜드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예, 어, 이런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요. 뭐 나머지 여기에 들어가는 파츠들은 뭐 일반 뭐 올마나 뭐 이런 데 들어간 파츠들이랑 같습니다. 뭐 폭스 샥 다 들어가 있고, 뭐 앞에 뭐 크랭크 레이스 페이스 들어가 있고, 뭐 구동계는 엑스티고 뭐 그렇죠. 예. 허브는 또 디티 거 삼칠공 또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어, 보면은 일단은 제가 좀 한 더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든 뭐 나머지는 일반 자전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보시는 예, 이천이십사 인스팅스, 예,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예, 폭스 삼십팔, 예, 퍼포먼스 샥 들어가 있고요. 아, 포크죠. 예, 들어가 있고, 음, 예, 요거 조절이 다 되고요. 어, 에어, 에어로 조절 다 되고, 그 다음에 뒤에도 에어샥 들어가 있고, 요건 트래블이 백육십 밀리미터고, 예, 다 몸무게 맞게 세팅 다 되고요. 예. 어쨌든 믿고 쓰는 폭스. 네. 그리고 앞에는 팔 인치가 들어갔습니다. 네, 팔 인치에 엑스티, 예, 팔일이공, 음, 시리즈 들어갔고, 포피스톤입니다. 앞뒤 전부 포피스톤이고, 예, 허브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여기 디티 삼칠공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칠공 들어가 있고, 어, Z 엘씨디 계기판으로 이렇게 키면은 록키마운틴이라고 뜨고, 뭐 배터리 잔량 뜨고, 이걸로 리모트로 이제 파워 조절 다, 파워 조절 다 되고요. 네, 요거를 단계를 계속 내리면은 일반 자전거처럼 됩니다. 영으로 되면은 전기가 안 들어가요. 네, 안 들어가고, 뭐 보시면 부스트 모드가 감도가 사 단계로 설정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은 말씀드렸다시피 칠백이십 와트 들어가 있고, 어, 요건 확장이 됩니다. 확장이 되고, 음, 특징은 이제 뭐 림은 더블유티비 장착돼 있고, 어, 보면은 여기 안에 구시코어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스티커가 있네요. 구시코어 들어가 있다고. 뭐지 해가지고 만져보니 구시코어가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 맥시스, 예, 타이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로. 네, tubeless 작업하면 바로 되고요. 예, 사이즈는 스몰인데, 음, 로키가 이게 지금 요거 로키 스몰 사이즈가 제가 비교해보니까 스페셜 그 캐니보, 캐니보 에스투 사이즈랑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제원상 백오십 중반 중후반부터 딱 백칠십까지 타라고 돼 있는데, 어, 어, 딱 백이십까지 타시면 됩니다. 네, 이게 전기는 이제 제가 포럼이나 이런 걸 좀 찾아봤는데, 같은 자전거라도 이렇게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서 그, 그 사이즈를 딱 맞게 타시거나 아니면은 겹치는데 조금 여유 있게 타시거나 두 개 중 하나더라고요. 예, 제가 이제 세팅해서 앉아보니까 저는 타면은 미디움을 타야긴 하는데 이제 백칠십 정도까지 까지 되시는 분들은 스몰을 타시는 게 맞더라고요. 예. 이게 뭐 스캇하고 이런 거하고도 제가 사이즈를 비교해봤는데, 아, 스몰과 다른 브랜드 스몰과 미디움 사이 사이즈입니다. 이 록키마운틴이 미디움도 다른 브랜드 라지랑 미디움 사이 사이즈고, 그러니까 반치수 크게 나왔어요. 반치수 크게. 예, 반치수 크게 나왔고, 그래서 뭐 요즘에 들어가는 뭐 다 기능들 다 있습니다. 뭐 가벤시 사 다 들어가 있고, 예, 뭐, 어, 어쨌든 뭐 특장점은 그거죠. 이 모터가 핵심이다. 다이나미. 예, 이 모터가 핵심이고, 요거 지금 들어가는 회사가 없습니다. 네, 따로 없고, 예. 이제 레이스페이스 크랭크 다 들어가 있고, 네, 아시죠? 전기는 뒤로 돌린다고 체인 뒤로 안 돌아갑니다. 예, 예, 이거는 아셔야 할 것 같고, 네, 요런 베시링 같은 거, 어, 가, 가, 여기 롤러 같은 거 다 달려 있고, 베시링이 아니고 베시링이란다. 예, 롤 다, 다 달려 있고요. 예. 저도 되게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고, 어, 뭐 이제 조금 전기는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타시더라고요. 뭐 기존에 이제 올마 타시다가 이제 힘드셔가지고 이제 올마는 계속 타고 싶으시고 그러던 분들이 이제 보통 전기 올마로 넘어가시더라고요. 네, 전기 엠티비죠. 네, 전기 엠티비고, 사실 지금 보면은 예전에 제가 어릴 때 같이 타셨던 그런 삼촌분들, 아저씨들 보면은 처음엔 다 엑스씨로 시작했었어요. 이천오 년 뭐 이천 년 중반에 다 엑스씨 타시다가 이제 다 연세가 드시니까 지금은 보니까 다 전기 타고 계시더라고요. 뭐 어떤 분은 니콜라이 타고, 어떤 분은 뭐 스페셜 타고, 뭐, 뭐 진짜, 진짜 브랜드가 많은데 어쨌든 다 골고루 타시더라고요. 뭐 로키도 있으시고. 그래서 어쨌든 전기는 어쨌든 저도 나중에는 재미로라도 자전거를 계속 탈 거면은 뭐 전기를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은 아직 창창한 삼십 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전기에 대한 생각이 없긴 한데, 어쨌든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그 차바리 같은 거 많이 했었잖아요. 지금도 뭐 차바리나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전기의 도움을 받으니까 뭐 차량 여건이 안 되면은 그냥 뭐 충전해가지고 그냥 산에 타고 다니면 되니까, 예, 그럼 되니까 뭐 굳이 뭐 그런 차바리에 대한 그런 필요성이 조금 줄었고, 어, 편하죠. 어, 편하고, 뭐 전기라고 그리고 운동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어, 밟아야지 가기 때문에, 스로틀이 달려있는 것도 아니라서 밟아야 가기 때문에 일단은 뭐 운동이 됩니다. 네, 운동이 되고, 어, 조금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내가 즐-, 적당히 즐기면서 운동도 적당히 하고 다 적당히. 예. 그리고 자전거가 무겁기 때문에 일반 모터가 안 들어간, 배터리와 모터가 안 들어간 일반 올마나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그 움직임이 좀 다르거든요. 확실히 둔합니다. 확실히 무거워가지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 돌리기는 좀 어렵고요. 네. 정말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냥 자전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아, 록키마운틴. 예. 지금 어쨌든 뭐 대리점 해가지고 이렇게 처음 자전거를 내려봤는데, 어, 어쨌든 이런 시장도 좀 이제 타시는 분도 많으시고 하니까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내려봤고요. 예. 뭐 일단은 대리점이 이제 저희가 됐기 때문에 저 강서 쪽은 저희가 담당하고 있어서, 예. 평소에 록키마운틴 이렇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어, 한번 연락 주십시오. 네. 그리고 록키마운틴을 구매하시면은 좀 혜택이 있어요. 그 만 킬로까지 매번 이천오백 킬로미터마다 그 교체를 받아야 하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그거는 구매 증빙 자료를 이렇게 등록을 하면, 정품 등록을 하면은 그런 거는 이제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그런 추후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도 조금 시스템이 잘 돼 있고요. 어, 뭐 지금 뭐 전기자전거 가격이 보통은 요 정도급 살려면은 한 천오백, 뭐 천이백 이상은 줘야 하잖아요. 예, 금액은 한 그 정도 선에서 다 형성되어 있는데, 이제 로키의 장점은 그거죠. 이제 록키마운틴이라는 그런 브랜드 value와 그리고 로키에만 들어간 이 유일한 그 백팔 토크짜리 모터, 예, 그냥 듣보잡 모터도 아니고 캐나다 국영기업 모터이기 때문에, 예, 음, 상당히 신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에이에스 부분도 저희 매장으로 이렇게 다 연락 주시면 다 되고요. 뭐 구매자에 한해서는, 예, 다 되니까 어쨌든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제가 어떤 점이 좋고 다른 브랜드와는 어떤 점이 또 다르고 한지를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예, 한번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